오케이, 다음. 어, 어, 줄이, 줄이 왜 저기 있어 또. 자, 여기서는 요거를 또 올린다. 가동, 그렇지. 자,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저 줄을 어떻게, 잉? 에잉? 저거를 어떻게 가져가지? 어? 뭐야 이거? 이거를 가동을 시키면 안 되는 건가 먼저? 이거를 가동시키면 안 되고 여기를 먼저 건너가야 되는 건가? 오, 지나갔어, 지나갔어, 지나갔어. 근데 여기선 못 가는데? 여기로 갈 수 있는 건 아닐 거 아니야. 아이, 그 낭벽 등반을 해야 하는. 여기도 그냥 패스해볼까? 굳이 쉬운 길을 놔두고 어렵게 갈 필요는 없긴 한데. 여긴 어디야? 여긴 어디야? 다, 어, 일단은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이거는 뭐지? 이건 또 뭘 이용하는 거지? 차를 타고 가는 건가 저기는? 이거는 뭘, 석탄인가 설마? 석탄을 여기다가 가져가는 건가? 여기 공장 같으니까 화석 연료를 이용해서 뭐 어디 가는 건가? 음? 그런가? 맞는 것 같기도 한데. <laughs> 이거를 다시 올릴 수 있는 방법, 아, 저기를 내리, 내릴 수 있겠지? 이거를? 내릴 수 있겠지? 아니, 왜 못 올라가니 이건?
어? 아닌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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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닌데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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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지금 직진하면 안 돼, 직진하면 안 돼, 직진하면 안 돼. 직진하면 안 돼. 아휴. 자, 오케이. 요거를 석탄을, 아, 석탄을 넣는 건가, 여기다가? 석탄을 여기다 넣어서 뭘 하는 건가? 어? 맞나? 석탄을 여기다 넣어서 뭘 하는 거지? 어, 불이 났다. 어? 뭐지? 그럼 여긴 다 된 건가? 여기는? 여기는? 여긴 왜 불이 안 나? 여기 뒤에가 뭐 있는 건가? 아, 뭐지? 여기다 두 개를 넣어. 일단. 일단 넣어. 이걸 뭐 터트리고 이런 건 아닐 것 같은데. 여기 위에서 그러면 위에가 뭐가 있는 건가? 위에서 뭐 조정하는 게 있었던 건가? 아니면은 뭐야, 이거 올라가 봐야 되는 거 아는 건가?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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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아래 뭐야? 어? 설마 요거를 가지고 불을, 요거 가지고 불 지피는 건가? 오호. 오케이. 그러면 나머지 요거 두 개까지.
됐고, 석탄 더 없나? 아, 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. 됐어. 자, 불을 가져오자. 여기 밑에 불 또 있는 건가? 어어, 불이 없네. 그럼 아까 저기서 꺼내야 된다는 소린가 본데? 불을 여기서 꺼내야 돼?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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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꺼냈어, 꺼냈어, 꺼냈어. 들어, 들어. 그렇지. 오른쪽, 그렇지. 버려. 됐나? 된 거야, 이제? 이러면 뭐가 되는 건데? 밑에 뭐 생기나? 일단 출구는 이쪽이네. 출구는 여기네. 여긴데 여기를 열려면 그러면 여기를 열 수는 없나? 여기를 열려면 또 어디로 가야 되지? 출구는 보였고 요 차를 타고 차를 타고 가야 될까? 일단 보기엔 차를 타고 가야 될 것 같은데. 어? 아, 여기 옆에 내리는 게 있구나. 오케이. <laughs> 운전 잘해야 되네. 운전, 운전을 하고 가야 돼 이제는. 살살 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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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살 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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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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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 됐어. 직진. 자, 저기 앞에서 뭘 받아내는 건가 본데. 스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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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 아! 자, 그만 그만 그만. 스톱 스톱. 살짝 앞으로.
됐어, 됐어, 됐다 치고, 됐다 치고. 어, 문제는 <laughs> 여기서 뭘 가지고 여기다 실으라는 거야? 이번엔 뭐야? 불을, 여기도 석탄인데? 에? 석탄을 왜? 석탄을 왜 실는 거지? 아니, 나를 실지 말고 석탄을 실어라. 저 반대편에 가볼까? 설마 얘 이쪽으로 돌아오는 게 아니고 저 위에서 이렇게 올라와야 되는 거였나? 그런가 본데 여기로 올라왔어야 되는가 보네. 이쪽으로 올라왔어야 됐고, 그러면 저 석탄을 다 가져가서 어쩌라는 거지? 석탄, 석탄 캐는 게 아니라 다행이라 생각해야 되는 건가 이거는? 석탄을 그냥 집어서 나르는 것밖에 없으니까. 석탄 캐는 거였으면 완전 뭐 마인크래프트 하나도 아니고 이거 얼마나 더 실어야 될까? 여기까지만 실어볼까 일단? 자, 일단 여기까지만 실자. 가보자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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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오케이. 일단 뭐 거의 절반 가까이 실었는데, 자, 가볼까 그러면? 양손을 잡아야지 역시 안전하게 운전하려면. 어어어. 음, 석탄들을 실어서 저 불을 지피는 것 같은데 비상구는 저기가 맞는데 저기를 어떻게 가는 거지?
Delivery boy. <laughs> 여기서는 도전과제가 안 보이지만 delivery boy라고 도전과제가 나왔고, 그래, 나 배달 잘하는데 지금 여기를 터트려야 되나? 후, 자, delivery 했고, 이제 여기서 오른손을 좀 빼고 이거를 이거를 내리면 되나? 아, 올리는 거구나. 자, 이거를 집어넣어요? 또 집어넣어? 점점 올라가는 건가? 뭐지? <laughs> 대체 뭐지 이거? 어, 일단 비상구가 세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여긴데 그냥 여기 타고 올라가도 되는 건가? 근데 저기 열려야 될 거 아니야. 참, 이거를 이렇게 올라가게 만들어 놓은 건가? 아니면은 저걸 다 넣어서 터트려야 되는 건가? 정확한 건 모르겠지만 일단은 많이 가져왔지만 저걸 언제 다 넣고 있어? 이렇게 가는 게 빠르지. 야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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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이거 어려운데? 저 올라가기가 어려운데? 그러면 이걸 일단 다 집어 넣어야 되나? 다 집어넣고 뭘 해봐야 되는가 해야 되나? <laughs> 한 곳에 너무 몰아넣나? 자, 몇 개 남았어? 다섯 개 남았나 이제? 이거 다 넣고 다섯 개 남았고 뭐가 변화가 있길 기다려야 되는데 변화가 없을라나? 밀어넣어, 밀어넣어, 밀어넣어. 얘 너무 꽉 찼다 여기. 닫자 여기는. 닫고 여기다가 나머지 세 개를, 자, 두 번째 칸에다가 나머지 세 개 넣고 됐어. 다 넣었어.
오케이. 됐는데 석탄 다 가져왔고 됐고 변화는 없고. 이래 이 불을 뭘 이용해야 되는 건가? 불을 아유 거참. 여긴 뭐 없나 그러면? 여기다 불을 여기다 불을 이렇게 해놔야 되나? 오 뭐야 뭐야 뭐야. 어? 아 설마 이렇게 가는 거였어? 오케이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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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엉덩이 엉덩이 뭐야 엉덩이 뭐야. 아니 아니 잠깐만. 올라가서? 아 이렇게 가는 거야? 허이! 오케이. 어어. 여기서 뛰러, 아, 뛸 수 있구나. 그렇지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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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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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 이렇게 오는 거였구나. 오케이, 탈출 성공. 어, The end. 아, 드디어 탈출이구나. 휴먼 폴 플랫. 아, 너무 힘들었어. 괜히 석탄만 엄청 가져왔네. 어쨌든 이렇게 Totally Accurate 뭐야 배틀 시뮬레이터에 이어서 비슷한 움직임의 휴먼 폴 플랫을 해봤습니다. 와, 엄청난 조작감. 역시 이 조작감에서의 승리자는 어휴, 이 암벽 등반. 반동을 이용한 암벽, 암벽 등반이 최고의 스킬이네. 무적이네 거의. 마지막 거 빼고. 휴먼 폴 플랫. 다시 처음으로 온 건가? 휴먼 폴 플랫이었습니다.